최신 리뷰를 모아 모아 리뷰바로에서 준비했습니다. 매일 똑같은 일상, 변화를 위해 뭘 사면 좋을까요? 고민은 이제 그만. 리뷰바로가 지금 알려드릴게요. 오 위입니다. 발렌티노 브이로고 슬링백 펌프스, 당신의 발걸음을 더욱 아름답게. 시그니처 디자인과 사십 밀리미터 굽이 선사하는 편안함과 세련됨을 경험하세요. 지금 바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발렌티노 브이로고 시그니처 브레이슬릿으로 세련된 스타일을 완성하세요. 특별한 디자인이 당신의 손목을 더욱 돋보이게 해줄 거예요. 지금 바로 이십육만 이천 원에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발렌티노 브이로고 시그니처 링. 세련된 당신을 위한 특별한 선택. 발렌티노의 아이코닉한 디자인이 돋보이는 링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제품 링크에서 자세한 정보를 확인하세요. 이 위입니다. 발렌티노 브이로고 시그니처 브레이슬릿으로 세련된 스타일을 완성하세요. 사십일만 칠천 원으로 당신의 손목에 특별함을 더해줄 거예요. 발렌티노의 아름다움을 직접 경험해보세요. 일 위입니다. 발렌티노 브이로고 체인 브레이슬릿으로 세련된 스타일을 완성하세요. 삼십사만 원으로 만나볼 수 있는 이 아름다운 액세서리는 당신의 자신감을 더욱 빛나게 해줄 거예요.